토담부동산입니다. 담양군 용면 두장리에 있는 전원주택 매매입니다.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펜스 쳐져 있는 요 안쪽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기 집까지. 면적이 꽤 넓어 보이시죠? 천육백삼십오 제곱, 아, 천육백삼십오 점 삼 제곱미터, 옛날 면적으로 약 사백구십오 평, 거의 오백 평 가까이 되는 면적이세요. 그리고 저 주택은 오 년 정도 됐습니다. 이천십육 년 일월 칠일에 준공됐고요. 건축물대장상 강파이프 구조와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주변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제가 밖에서 나왔어요. 요렇게 그 마을 안길이 있고요. 저기 차들 주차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저쪽에 차가 주차할 수 있도록 공간들이 있고 저기까지는, 저 앞쪽까지는 이 차선 도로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진입로가 좋고요. 담양군청에서 약 칠 분, 광주광역시청에서는 약 삼십칠 분 차로 이 정도 걸리고 버스 정류장도 저쪽으로 걸어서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교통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세요. 그래서 전체 사백구십오 평 중에서 대지가 약 이백육십 평, 그리고 그 나머지는 전하고 임야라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요 지금 텃밭으로, 마당과 텃밭으로 쓰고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주택은 건축물대장에 백팔십팔 점 일오 제곱미터 약 오십칠 평, 그 다음에 오십 제곱미터 약 십오 평이 있었는데 그게 아마 저 앞에 보이는 저 집하고 저 옆에 보이는 저 집하고인가 봐요. 그래서 오십칠 평, 열다섯 평 해서 전체가 한 칠십이 평 정도 요렇게 되는 걸로 건축물대장에 나와 있더라고요. 땅이 넓어가지고 이렇게 이댁처럼 한 군데서 이렇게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가족분들 뭐 두 가구, 세 가구 정도가 나눠서 쓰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길은 이렇게 되게 길이 저, 좋아요. 그러니까 차 두 대가 교행할 수 있을 만큼의 넓이거든요. 차 앞길도. 이제 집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대문 안쪽으로 들어왔고요. 오늘 되게 추워요. 햇빛은 엄청 따뜻하게 보이죠? 햇살은 엄청 따뜻한데 좀 바람개비 돌아가는 거 보이세요? 지금 막 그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. 너무 추워가지고.
담양군이고요. 담양군 주택이고 전체가 거의 오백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. 음, 나 이쪽은 그냥 잔디마당으로 쓰시는 것 같고 저쪽에 일부 나무하고 저 뒤쪽에 밭으로도 쓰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나무에 대해서는 정말 몰라가지고 저게 무슨 나무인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뭐 과일나무가 아닐까 짐작을 해봅니다. 이렇게 꽤 넓은 저쪽에 텃밭 보여드릴게요. 여기 제가 방금 물어봤는데 저쪽은 창고로 쓰신다고 하시고 창고는 제가 내부 들어갔다가 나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당히 넓은 곳이라서 오백 평이면 보통 이제 정말 작은 전원주택은 한 팔십 평 정도, 칠십 평, 팔십 평 정도부터도 짓거든요. 땅 면적이. 근데 한 백 평으로만 지어도 한 다섯 가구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긴 한데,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좀 큰 곳들을 보면 이렇게 막 거의 집안이 농지예요. <laughs> 이렇게 막 이것저것 심어 놓으시고, 이 전체가 집이 있는 쪽은 대지고, 저쪽 집이 있는 쪽은 대지고, 그리고 이 나머지는 이제 임야하고 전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가 다 계획관리 지역이세요. 그리고 보시면 도로에 붙어 있기 때문에 뭐 만약에 좀 나눠서 짓겠다라고 하시면 그 건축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나는 이 마당 다 쓰고 싶어 라고 하시면 다 쓰시는 거죠. 어, 넓게 쓰시고, 여기 정말 제 생각 같아서는 전원 생활을 즐기실 분 필요하실 것 같고, 또는 이제 뭐 아이가 있어서 뛰어놀 마당이 필요하다 이런 분, 그 다음에 어, 나는 맨날 맨날 캠핑 가는 것도 재밌긴 하지만 내 마당에서 그것들을 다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뭐 그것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굉장히 넓어서 요르, 요즘에는 그 여름에 비닐로 된 거 수영장 있잖아요. 그런 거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여름에는 굉장히 넓고요. 자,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집 안에는 방 세 개, 욕실 하나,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집이 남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거실도 남쪽이고요. 그리고 저쪽 안방도 남쪽을 보고 있습니다. 안방과 거실과 현관, 그리고 또 방 하나, 이렇게가 남쪽을 보고 있고요. 햇살 보여드릴게요. 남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해가 지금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옵니다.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왔거든요. 근데 해가 이렇게 들어오고, 지금 건축물 대장상 제가 그 오십칠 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님 말씀이 사십 평이시래요. 건축물 대장이 뭐가 잘못됐나 봐요.
일단 집은 사십 평이고 안에는 방 세 개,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마당이 여기서 보니까 되게 넓죠. 나무도 심어져 있고 저쪽에 그 뭐도 가꾸고 계시고 굉장히 전원생활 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이 넓은 마당에서 아이들이 마음대로 뛰어놀 수가 있겠죠. 굉장히 좋고 저쪽으로 보이는 저 건물은 창고라고 하세요. 제가 창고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 보시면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이 있고 방이 총 세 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안방, 저쪽 방, 그리고 이쪽 방 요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욕실이고요. 저쪽으로 주방이 있고 주방 뒤쪽으로 되게 그 커다란 베란다가 있더라고요. 보여드릴게요. 그 수납장이 엄청 커요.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되게 크게 엄청나게 크게 있습니다. 그래서 수납이라던가 이런 거는 전원주택 오시면 수납이 되게 걱정인데 싱크대가 여기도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수납 걱정은 하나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뒤쪽에 바깥쪽 화장실이 또 있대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다시 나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쪽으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외부 창고입니다. 한 열 평 정도 된다고 하세요. 그래서 여기가 열 평이 되고, 그 다음에 저기 아까 보여드렸던 집이 사십 평이 되고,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에 뭐가 잘못됐나 봐요. 집이 저기 뒤에 이제 집 안쪽은 한 삼십 평 정도, 그 다음에 아까 뒤에 베란다가 엄청 커요 그랬잖아요. 그 베란다가 한 열 평 정도 해서 집이 사십 평 정도가 되고, 그 창고가 한 열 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지금 날씨가 추워서 제가 입이 얼었어요. 아까 집안에 있으면 괜찮았는데, 저기 지금 문 하나 보이는 거는 그 보일러실인데 거기다가도 변기를 하나 설치를 하셔가지고 외부 화장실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장독대 있고요. 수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하나 참고하실 거, 저쪽에 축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쪽 주차할 수 있는 저런 공간들 옆으로 지붕이 축사 지붕이 아니어서 축사인가 아닌가 했는데 저게 축사라고 하십니다. 가까이에 축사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. 담양군 용면 두장리 대지 면적이 아니 토지 면적이 전체 다 합해가지고 이쪽에도 화단이 있네요. 토지 면적이 전체 다 합해가지고 한 오백 평 정도, 거의 약 사백구십오 평이니까 오백 평 정도 되는 주택 매매입니다.
여기 산도 보이고 여기 만약에 나무가 저기 초록초록 했을 때는 굉장히 예뻤을 것 같아요. 담양군 용면 두장리 주택 매매입니다. 토담부동산입니다.